속보, KF-21 인니 국기 지워져. 스웨덴 기술 합류 6세대 목전 뜻밖의 합류 인니. 프랑스 충격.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사업이 인도네시아의 개발 분담금 축소 요구와 기술 유출 의혹이 겹치면서 한동안 먹튀 논란이 일었다. 하지만 감정적인 접근보다 긴밀한 소통을 통해 KF-21의 수출 레코드를 쌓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의견에 힘이 실린다. 29일 업계에 따르면 방위사업청은 지난 8월 제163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 방추위에서 KF-21 공동개발 분담 비율 조정 및 후속 조치 계획안을 의결했다. 당초 KF-21의 총 개발비는 8조 1천억 원이었으며 한국 정부, 한국항공우주, 인도네시아의 분담 비율은 60, 20시 20분이었다. 인도네시아는 오는 2026년 6월까지 1조 7천억 원을 부담하고 이에 상응하는 가치의 기술을 이전받기로 했다. 이후 분담 금액은 1조 6천억 원으로 줄었지만 인도네시아는 경제위기, 재정난을 이유로 들며 6천억 원만 납부하겠다고 제안했다. 정부도 고심 끝에 이를 받아들였다. 일방적인 분담금 축소 요구에 이어 올해 1월 KAI에서 근무하던 인도네시아 기술자들이 KF-21 관련 내부 자료를 유출하다가 적발되는 사건까지 발생하면서 KF-21 사업에 대한 국민 여론은 부정적으로 변했다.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가 돈을 적게 내고 기술만 먹튀하려고 하니 사업을 끝내버려야 한다는 강경 의견을 표출하기도 했다. 다만 방산업계에서는 감정적인 접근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에서 봐야 한다는 분위기다. 우선 이번 KF-21 사업은 인도네시아가 아니었다면 시작조차 불가능했다는 점에서다. KF-21 사업은 지난 2002년 11월 제197차 합동참모회의에서 KF-X 체계 개발을 공군의 장기 신규 소요로 결정하면서 시작됐다. 하지만 이후 13년 동안 7차례에 걸쳐 사업 타당성 조사만 진행됐다. 사업 규모가 수조 원에 달하지만 리스크가 크다는 점이 답보 상태의 주요 원인이었다. 그러다가 인도네시아가 유일하게 관심을 보이면서 사업이 탄력을 받았고 2015년 12월 체계 개발 계약이 성사됐다. KF-21은 올해 6월 20대 규모로 첫 양산 계약이 체결됐다. 공군에는 2032년까지 총 120대가 배치되며 인도네시아는 사업 종료 이후 48대를 도입할 예정이다.
한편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의 경우에도 2011년 인도네시아의 첫 수출에 성공하면서 중동, 유럽 시장 공략의 발판을 마련했다. 이를 감안해 인도네시아와 감정 대립으로 사업이 공멸하기보다 첫 수출 실적을 쌓아 후일을 도모하는 게 낫다는 게 업계의 중론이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KF-21에 대한 국민 여론이 좋지 않은 게 사실이라면서도 여기서 그만두면 수출 실적을 쌓을 수 없고 해외 공략이 불가능해진다고 말했다. 이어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적게 부담하면 그만큼 가져갈 수 있는 기술의 가치도 작아진다면서 6천억 원을 내면서 1조 6천억 원 가치의 기술을 가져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덧붙였다. 2. 병력 감소 고민, 저출산의 1자위대도 구인난 심각. 이현호 기자의 밀리터리 톡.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인구 절벽으로 우리 국군 병력이 2040년대 30만 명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재래식 전력의 핵심인 병력의 수 자체가 절대적으로 부족해지는 가운데 5060세대를 활용해 부대 경계 및 행정취사, 청소 등 전투 지원 업무를 맡겨야 한다는 우려의 목소리까지 나온다. 한국국방연구원의 추계에 따르면 2002년 69만 명에 달했던 국군, 상비군은 2024년 50만 명에서 2039년 39만 명대로, 2043년에는 33만 명 수준으로 줄어들 전망이다. 과거 중대마다 서너 명씩 있던 중대 계원이 사라졌고 육군 사단본부에는 병사가 한 명도 배정되지 않고 있는 실정이다. 전방 경계 근무를 설 인원도 부족해 이미 현장에서는 병사 부족을 절감하고 있는 상황이다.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여건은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저출생 등으로 병역자원 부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 것이다. 우리 군은 현재 육군 36만 5,200여 명, 해군 6만 8,900여 명, 공군 6만 5천여 명 등 50만 병력을 가까스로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사실상 일본의 군대인 자위대도 사정은 비슷하다. 인구절벽 가속화로 군 인력 부족 문제를 겪고 있는 일본의 경우 지난해 자위대 임기제 대원을 절반도 채우지 못하고 있다. 요미우리 신문 등에 따르면 최근 일본 자위대는 임기제 대원 채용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
현행 일본 임기제 자위관의 복무기간은 육상자위대가 2년, 해상자위대와 항공자위대는 3년이다. 후보생은 3개월간의 훈련을 받은 뒤 각 부대에 배치되며 훈련은 복무기간에 포함된다. 인력 부족이 가장 심각한 건 육상자위대다. 일본은 지난해 봄 채용에서 육상자위대는 5,777명을 뽑을 계획이었지만 2,269명을 모집하는 데 그쳤다. 모집 인원의 39%가량으로 절반도 못 채운 셈이다. 전체 임기제 자위대원 채용도 계획했던 것보다 5,000명 이상이 부족해 채용 인원 정원의 43%에 불과했다고 요미우리는 보도했다. 일본의 한 경제매체는 자위대 인력난은 저출산 문제가 가장 주요 원인이라고 분석했다. 이 매체는 2040년에는 연간 출생자 수가 60만 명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면서 매년 자위대에서 1만 4천에서 1만 5천 명의 인원을 모집하는데 60만 명 중 1만 5천 명, 즉 60명 중 1.5명이 자위대에 간다는 보장이 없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인력 부족이 가속화되면서 현행 자위대 체제는 조만간 붕괴할 것이라며 조직 근간을 재검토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또 다른 매체는 자위대 인력 부족이 일어나는 이유 중 하나로 다른 업종들보다 빠른 정년이 꼽았다. 체력 등 임무 수행 능력을 고려해 계급에 따라 차등은 있지만 자위관은 통상 54세에 정년을 맞는다. 일반적으로 60세 이상이 정년인 다른 분야들에 비해 정년 연한이 빠른 것이다. 또 젊은 자위관들도 대거 새 직업을 찾고 나서고 있다는 점이다. 상대적으로 낮은 처우에 불만을 가진 자위관들이 퇴직 이후 운수, 건축 IT 기업 등 다른 곳으로 전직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탓에 현업에서는 인력난이 심각해지고 있다. 방위성 2022년 방위백서에 따르면 2021년도 정원 24만 7,154명 중 재직 인원은 23만 754명으로 정원의 93.4%만 충족하고 있다. 최전방에서는 계급의 경우는 상황이 더 심각해 인원 충족률이 79.8%에 불과하다. 고된 업무를 하는 함정이나 잠수함 승무원, 사이버 분야 인력이 특히 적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때문에 자위대 정원이 최근 10년 동안 단 한 번도 모집 정원을 달성한 적 없는 것으로 전해졌다. 유명 주간지 주간문춘 저출산이 이대로 진행되면 60대 자위관이 80에서 90대 노인을 지키기 위해 목숨 걸고 싸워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보도하기도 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한 일환으로 일본 방위성이 자위대 처우 개선을 위한 각종 정책을 내놓고 있다. 일본 정부가 자위대 인력 부족에 대응해 대원 수당을 올리고 정년 연장을 검토하기로 했다고 요미우리 신문과 아사히 신문이 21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전날 자위대 대원 처우 개선을 위한 관계 각료회의를 열어 33개 항목의 수당을 확충 신설하고 일반 대원 정년 연장을 추진한다는 내용을 담은 기본 방침을 결정했다. 이에 따라 항공관제사, 항공기 정비원, 야외 훈련 관련 수당이 신설된다. 또 항공수당, 재해파견수당, 예비자위대 대원 수당 등은 인상된다. 대원 숙소에서 생활하는 젊은 대원에게 6년간 최대 120만 엔, 약 1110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도 만들 계획이다. 아울러 자위대 전신인 경찰예비대가 1950년 출범했을 당시부터 크게 달라지지 않은 봉급표는 해외 사례 비교와 전문가 검토를 거쳐 2028년에 개정하기로 했다. 일반 대원 대부분이 56세에 퇴임하는 현실을 고려해 2028년 이후 정년을 2년 정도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퇴직 대원의 재취업 지원도 강화할 방침이다. 자위대 처우 개선은 지난 10월 취임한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중점적으로 추진해온 정책이다. 이시바 총리는 전날 회의에서 기본 방침을 2025년도, 2025년 4월, 2026년 3월 예산안에 반영하고 법률과 제도 개정이 필요한 것 가운데 가능한 방안은 다음 정기국회에 제출할 것을 부탁한다고 말했다. 앞서 지난해 10월 일본 방위성은 다양한 방위 장비에 대응할 수 있는 자위관이 오래 근무할 수 있도록 16개 계급 가운데 11개 계급의 정년을 늘리기로 했다. 계급에 따라 54세에서 57세로 돼 있는 정년을 한 살씩 상향 조정하는 것이다. 11개 계급 중 6개는 올해 2월부터 올리고 나머지 5개는 올해 안에 적용할 방침을 발표했다. 이외에도 급여 인상 및 두발 규제 완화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올해 3월 기준으로 자위대 대원 정원은 약 24만 7천 명으로 충원율은 90.4%였다. 특히 지난해는 신규 모집 인원의 50.8%만 확보해 채용률이 역대 최저였다고 아사히는 전했다.